무언가가 있다고 얘기할 때 쓰는 there is, there is 패턴 배워볼게요. 여기서 there는 거기, 그곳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뭐가 있어 라고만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there는 특별한 뜻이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불특정한 무언가 또는 누군가 있다고 얘기할 때 there is, there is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기 be동사는 이 there과는 상관없이 뒤에 오는 말이 단수라면 is, 복수라면 are 쓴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패턴 연습해 볼게요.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을 때 이 표현 사용할 수 있어요. There is a problem. 여기서 말하는 문제는 단수, 하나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is 사용해서 받았죠? There is a problem. There is a problem. 그런데 아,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을 수도 있죠? 이럴 때는 할 일이 너무 많다. 즉 단수예요, 복수예요? Very good. 복수이기 때문에 there are many things to do. There are many things to do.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 응용해서 플러스 패턴 배워볼게요. There 플러스 be동사가 왔을 때 뭐뭐가 있다라고 배워봤는데요. 이번엔 그 사이에 must, must라는 조동사 한번 넣어볼게요. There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는이라는 의미의 must가 들어갔죠? 이 의미가 합쳐져서 분명히 뭐뭐가 있을 거야 이렇게 확신을 나타낼 때 쓰는 패턴이에요. 예문 볼게요. 분명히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해볼게요. There must be another way. 여기서 way는 길이라는 뜻이 아니라 방법, 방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법도 있을 거야 라는 의미로 사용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걔가 그렇게 행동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런 문장에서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표현 해볼게요. There must be a reason. There must be a reason. Very good. 이렇게 플러스 패턴까지 같이 암기해 주시고요. 패턴 바로 확인하기에서 복습해 주세요.
패턴 바로 확인하기.
There is.
괜찮은 식당이 있어.
There is a good restaurant. There is a good restaurant.
문제가 있어.
There is a problem. There is a problem.
할 일이 많이 있어.
There are many things to do. There are many things to do. There must be.
분명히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There must be another way. There must be another way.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There must be a reason. There must be a reason.
분명히 안에 누군가 있을 거야.
There must be someone inside. There must be someone inside.